즐거운 너의 세상 Save next 채널A.
관절연골 건강 제대로 채우려면 난각막 냄. 빈틈없는 관절연골 건강을 위한 새로운 선택. 관절기능평가 스물네 개 전항목 개선 확인. 제대로 채우면 바뀝니다. 관절연골엔 난각막 냄.
뜨거운 지중해를 주름잡는 시어서커 소재로 시원서커. 몸에 붙지 않아 쾌적한 냉감 시어서커 소재. 시원해서 시원서커. 케이투.
끝났다, 끝났어.
야, 이따가 싸 얼음 얼음잔에
더위를 싹 날려버릴 이 소리. 진짜가 되는 시간. 카스.
평생을 함께할 사람이니까 궁금한 게 많아져요. 보험도 마찬가지 같아요. 그래서 한화 시그니처 여성 건강보험 삼 점 영 무배당 이오공사. 여성 건강에 맞춰 더 섬세하게. 한화손해보험.
일할 때 오래 서 있으면 너무 힘든데 제가 신어보니까 너무 편해서 아빠한테 선물해드렸어요. 아빠 나밖에 없지?
우리 딸 고마워.
선물 고민하세요? 그럼 르무통 완전 추천드려요.
서 있을 땐 르무통.
아로나민 C 플러스. 집안일도 회사 일도 프로페셔널한 당신. 하지만 피로 관리는? 피로회복엔 아로나민 C 플러스. 피로는 풀고 항산화 관리까지. 약이니까 다르네. 아로나민 C 플러스.
사이좋은 부부라도 한 침대는 힘들 수 있죠. 매트리스가 해결해드립니다. 경도 조절 시작. 한 침대에서 좌우 경도를 각각 조절할 수 있으니까. 포근함을 좋아하는 아내는 일 단계로 푹신하게, 단단함을 좋아하는 남편은 구 단계로 탄탄하게. 침대 따로 쓰지 말고 취향에 맞게 맞춤 숙면하세요. 잘 자는 기술, 비렉스 스마트 매트리스. 생맥주 캔. 따는 순간 솟아나는 부드러운 거품. 더 완벽한 생맥주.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어떻게 매일 아침 힘이 솟겠습니까? 그럴 땐 따뜻한 한 끼에 기대는 거죠. 몸도 마음도 기운찬 아침입니다. 멈추지 않는 맛의 즐거움, 맥드라이브.
임플란트 디데이. 오래 써야 하는데 신중해야지. 임플란트. 디오로 오래오래. 이중 표면 처리로 세심하게. 자외선으로 빠르게. 디오로 오래오래. 디오 임플란트.
맛있는 거 먹으니까 또 생각난다. 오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오면 금융부터 농축산물 할인까지. 오늘의 혜택, 오늘의 올뱅. 엔에이치 올원뱅크. 오늘 꼭 들어와.
자주 입는 옷, 색바람이 걱정된다면?
파울하세요. 신개념 세탁세제 퍼울만의 renew 기술이 컬러를 되살리고 세탁까지 확실하게.
새 옷인가요?
아니, 퍼울했죠. 모든 색상의 옷에 퍼울 컬러.
세정살균 티슈 센티바.
어? 안녕.
이럴 땐 센티바. 쓱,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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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깨끗! 청소와 살균을 쉽게 향으로 기분 좋게 센티바.
우리 눈은 완벽하지 않으니까 눈을 믿지 말고 기술을 믿자. 더 빠르고 강력하게 섬유 속 유해세균과 바이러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살균. 깨끗할 거라는 기대에 걸지 말고 스타일러에 바로 걸자. 엘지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
자연과의 접촉 시간이 오래될수록 신선해진다, 건강해진다. 자연정수 기간 사십 년. 좋은 물은 오래 걸립니다.
요리가 왜 이러지?
간장을 바꾸세요.
간장?
간장을 바꿔야 요리 살아나. 햇살 담은으로 바꿔야 살아나.
음, 먹어보면 평생 햇살 담은.
파스요?
예민한 피부라 못 써요.
피부에도 괜찮은 파스 없나요?
신신파스 플렉스. 고밀착 하이드로겔로 효과는 빠르게, 피부엔 부드럽게.
안 아픈 파스 있죠?
신신파스 플렉스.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에 극한까지. 슈퍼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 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아, 힘들어. 닭가슴살?
난 올프로틴 있는데.
Thank you thank you.
어, 신혜, 이거 먹어.
어, 이것도 먹어볼래.
어?
당 제로, 락토프리, 아르기닌까지 균형 잡힌 단백질을 채우다. 뉴케어 올 프로틴.
탈모 고민 찾아보시나요?
찾을 필요 있나요?
판시들이 있는데 많이 찾죠?
덜 빠지니까. 굵어지니까.
계속 찾죠?
풍성해지니까.
십 년 연속 판매 일 위.
덜 빠지게, 굵어지게, 남녀 모두 풍성하게. 탈모엔 판시딜. 여자도?
풍성.
신선하게 마백 프로 서울우유.
건강한 에이투 플러스
서울우유. 언제나 서울우유.
누구나 서울우유.
서울우유. When you're sleeping, you look so pretty.
채널A 넥스트.
이어서 남의 나라 살아요 선 넘은 패밀리 스페셜이 방송됩니다.
즐겨봐 너의 세상 채널A.
서울시에서 대회 신기록을 썼었고 운동 두 시간 제대로 할 거면 공부는 한 여섯 시간 할 수 있어.
육 개월 차라고요?
어머머머머.
반동별곡 문제만 오백 문제 넘게 풀었잖아요.
집요하네. 어머, 진짜? 야, 웬일이야.
팔에서 올랐어.
말도 안 돼.
기적 아니에요?
육 개월 공부했는데.
엄청 올라간 거고요.
근데 저는 잘 모르겠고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못했어?
그때 못했어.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 정도 수준이면 육 개월 동안 영어 공부 뭐 했지 싶어요. 그거는 일단 점수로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이거 지금 몇 번째 지적을 하고 있어. 딱 그냥 네 글자로 다 정리되는데 공부 부족. 좀 아닌 것 같지 않나요?
어머, 어떡해.
테일러 스위프트, 아델, 빌 게이츠, 세계적인 유명 인사들이 출연했던 토크쇼에서 참여.
I couldn't have any food for six days. After six days, my mom came from, came back to home. So my mom said, "Let's die together."
신체 검사라고 해가지고 옷을 홀라당 벗기고 안 벗으면 맞아요. 수치심도 느껴서는 안 되는 인간 쓰레기야.
엄마 곧 죽을 것만 같아요. 기다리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요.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등등에서 출간 요청이 쇄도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들을 추행한 전 남편이 양육비 팔천만 원을 주지 않고 있어요. 집이 고시원이거든요.
네네.
돈을 계산을 해놓고 거주를 안 하고 한 달에 한 두세 번 정도? 낚시 모임도 가고 있는 것 같고.
사람도 너무 많고.
근데 찾기 어려울 텐데. 있을까요?
어, 어, 대표님. 저 사람 선생님 맞으시죠?
맞습니다. 야, 나타났습니다.
양육비는 왜 안 주신 거예요?
속옷을 했어요, 거짓말로. 제가 갔는데 이백만 원 있어요, 지금 제가. 저 무대를 당했어요, 신데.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겠어요?
이건 여기서 말이 달라져요.
아, 지금 완전 입장이 다릅니다.
우리 한 팀입니다.
집단지성이죠. 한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마스터로 등장을 하십니다.
마스터가 낸 문제를 모두 맞히게 되면 지식의 메달을 준대요. 우리 여섯 명은 머리를 모아서 이 문제를 함께 풀어나가는 겁니다.
편도체가 제일 먼저 감지를 하는
노화되면서 열을 날리기 위해서 스페이스 스타 정도 되지 않을까? 정답. 오케이. 아, 기분 좋아.
지진 피해 현장에서는 이렇게 행동하세요. 건물이나 담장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 이동하세요. 낙하물로 인해 다칠 수 있습니다. 유리조각이나 건물 잔해에 발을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운동화 등 발을 보호할 수 있는 신발을 신고 이동하세요. 여진의 우려가 있으니 인근 대피소나 텐트, 개활지의 차량 안에 머무르세요. 안전이 확인된 후 가정으로 복귀하세요. 공동생활시설에서는 전염병 예방을 위해 손 씻기를 철저히 하고 대피자 간 일정 거리를 유지하세요. 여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티비, 라디오, 공공기관이 제공하는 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하세요. 행동수칙을 지키면 더 큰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지역 광고 시간입니다.
삼천만 포 판매 신화에 입증된 품질력, 따라올 수 없는 재구매율 삼십육 퍼센트 달성. 놀라운 기록의 주인공은 김옥원 원장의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녹용과 홍삼은 물론 몸에 좋은 원료가 듬뿍 들어간 녹용 홍삼보 드셔보시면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청정지역 뉴질랜드 녹용, 국내산 육 년근 농협 홍삼을 진하게 녹용 홍삼 혼합 추출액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 자사 기존 제품 기준 녹용과 홍삼 최대 함유. 여기에 구하기도 힘든 침향 동충하초 구찌뽕에 귀한 녹용 발효 특허 물질로 한 번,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꽃송이 버섯 추출액으로 또 한 번 업그레이드. 팔팔 끓이지 않고 저온에서 삼 일 밤낮 정성껏 진하게 김옥원 원장의 노하우로 특별 황금 배합. 프리미엄을 넘어 프리미엄 골드.
저만의 남다른 비책과 비법으로 한치의 거짓도 없이 원료 하나에서 성분, 배합, 맛까지 정직하게 만들었습니다.
갈수록 기력이 떨어져 고민인 분들, 체력이 약해 걱정인 분들, 공부에 지친 아이들, 매일매일 활력 있는 삶을 원하시는 분들, 드시기 전과 드신 후의 차이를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녹용 홍삼보 프리미엄 골드 우수 고객을 위한 특별 이벤트. 가격은 낮추고 품질은 업그레이드. 한 박스, 두 박스, 세 박스, 삼 개월분 세 박스 구매 시 한 박스 더 추가 증정. 무려 네 박스 백이십 퍼센트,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구 퍼센트, 무려 오십구 퍼센트 특별 할인 구만 구천 원, 한 달 삼만 삼천 원. 공팔공 구육공 팔구팔구, 공팔공 구육공 팔구팔구 서둘러 주문하세요.
Play the next 꿈꿔왔던 순간들 소리쳐 지금부터 highlight 즐겨봐 너의 세상. Play the next channel A. Play the next channel A.
Take me on your Vespa, take me for a trip. Take me on your Vespa, baby, let it rip. Take me on your Vespa, take me for a trip. Tell me on, tell me on, tell me on, tell me on. Take me on your Vespa, take me for a trip. Take me on your Vespa, baby, let it rip.
One, two, three, four.
Change your home life. Skylife.
활력 있는 하루를 위한 영양가득 센트룸 실버. 생기 넘치는 당신을 위한 영양가득 센트룸 실버. 오십 대 이상에게 필요한 기초 영양을 하나를 모두 담은 실버 전용 멀티비타민 센트룸 실버.
딸, 목. 여보, 허리. 매일 듣는 말인데 마음처럼 잘 안 되죠? 이제 세라젬이 나설 차례. 우리 가족 척추관리 의료기기 세라젬으로 집에서 쉽게. 세라젬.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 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한돈의 능력 어디까지? 단백질 삼 대 육류 중 일 위. 비비씨 선정 슈퍼푸드 돼지기름. 초고속 신선 유통으로 맛도 영양도 더 완벽하게. 한계 없는 능력 국산 돼지고기 한돈.
아직도 모르세요?
케어리브.
척척척 어디든 척척척.
케어리브. 상처에 착 붙어 내 피부처럼 케어하니까.
척척 상처에 착해요. 착 붙어있네.
건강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것이오. 뭐?
그런 당연한 소리를.
그럼 그대로 챙기시죠. 단단하게. 기능성 원료인 유단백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골밀도 골강도 증가 확인. 약해진 뼈를 단단하게. 뼈엔 엠비피.
일할 때 오래 서 있으면 너무 힘든데 제가 신어보니까 너무 편해서 아빠한테 선물해드렸어요. 아빠 나밖에 없지?
우리 딸 고마워.
선물 고민하세요? 그럼 르무통 완전 추천드려요.
서 있을 땐 르무통.
파스요?
예민한 피부라 못 써요.
피부에도 괜찮은 파스 없나요?
신신파스 플렉스. 고밀착 하이드로겔로 효과는 빠르게, 피부엔 부드럽게.
안 아픈 파스 있죠?
신신파스 플렉스.
쟤 왜 이렇게 웃겨?
신났네 그냥.
아 여보, 나 드라마 봐야 돼.
나도 중요한 경기야. 그 스밤이 못 봤어?
글쎄.
오늘은 양보 못해.
나도 못해. 오늘은 결판을 냅시다.
체크메이트.
함께 나누는 즐거움은 언제든 가능하다.
오늘은 내가
꿈도 꾸지 마요.
모든 것이 가능한 마이 컨텐츠 스크린 엘지 스탠바이미 투.
일자리 하면
벼룩 벼룩.
벼룩
여기에 또 뭘 추가해? 일자리에 알바까지 더해. 국민공식 완성. 국민과 모든 일자리를 연결하다.
벼룩시장.
공식이니까 외우세요.
세정살균 티슈 센티바.
어? 안녕.
이럴 땐 센티바. 쓱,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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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깨끗! 청소와 살균을 쉽게 향으로 기분 좋게 센티바. 사이좋은 부부라도 한 침대는 힘들 수 있죠. 매트리스가 해결해드립니다. 경도 조절 시작. 한 침대에서 좌우 경도를 각각 조절할 수 있으니까. 포근함을 좋아하는 아내는 일 단계로 푹신하게, 단단함을 좋아하는 남편은 구 단계로 탄탄하게. 침대 따로 쓰지 말고 취향에 맞게 맞춤 숙면하세요. 잘 자는 기술, 비렉스 스마트 매트리스.
노화로 인한 피할 수 없는 기억력 감퇴, 브레이닝. 할 수 있는 기억력 감퇴 개선, 은행엽 X 지케이 오공일, 인삼 X 지 일일오로 기억력 감퇴 개선, 현재 진행형 브레이닝. 오늘부터 브레이닝 캡슐.
음, 인사돌? 좀 이른가 싶었는데 역시 인사돌 하길 잘했어요.
인사돌 좋아요. 잇몸 속부터 꽉 잡는 느낌?
좋아요. 잇몸이 편안하니까 선택을 잘했죠.
인사돌 스위스 품목허가 획득.
역시 인사돌이죠.
간다. 끝까지 간다. 깔끔함의 극한까지. 슈퍼클리어 공법으로 완성한 깔끔한 목넘김. 필라이트 클리어.
프랑스 미식의 나라. 어떤 분이시죠?
누구지?